돌아가면 중앙 쪽 콘실리에레. 그 새끼한테 꼭 뭐라도 받아내야겠어. 아이씨, 그 새끼는 내가 이렇게 쎄빠지게 고생하고 있다는 것도 모를 거 아니야.
거미집은 어째서 여태까지 유지되고 있었던 거지?
<laughs> 자존심 한번 기막히게 긁어대네. 좀 너무하다고 생각하지 않나? 내가 바로 앞에 있는데 숨 한번 몰아쉬지도 않고 여유만만하게 질문이나 해대고 있는 건.
너희가 본사 연구실에 침입한 이유는 4번 수감자를 여전히 포기 못한 탓이라는 것은 알고 있다.
수감자? <laughs> 내 자식을 부르는 모양새가 싸가지가 없군. 그것도 번호까지 붙여서 말이지. 고작 우리 티켓과 몇 년이나 지내봤다고 대단한 감독자라도 된 듯이 말끝마다 그놈의 수감자, 수감자. 나는 걔가 그 조그만 손에 칼을 처음으로 쥐어보는 그 순간부터 가르쳤다고.
단순히 그 비틀린 애착만으로 거미집이 수년간 유지될 리는 없다. 4번 수감자만이 내어줄 수 있는 무언가가 너희들을 오늘날까지도 붙잡고 있는 거겠지.
내가 어떻게 버티면서 만들어낸 티켓인데 백지 쪼가리로 날릴 수는 없지. 그래, 이건 십수년 넘게 준비한 우리들의 염원이야. 가출한 개를 돌봐준 건 고맙지만 부모 딸린 개는 마땅히 집으로 돌려보내야 하지 않겠어?
하, 이걸 기다렸나?
아, 그래. 이 지랄맞은 역할도 곧 끝나겠네. 아, 혹시라도 에고는 쓸 생각 마. <laughs> 옆집 짐덩이도 쓰더만. 쓰기 직전에 티가 딱 나잖아, 그거.
하, 내가 에고를 사용하지 않으면 내게서 도망칠 수 있다고 생각하나 보군.
아이고, 무서워라. 네가 뭘 잘하는지, 어떤 이유로 붉은색을 얻었는지 다 알고 있어. 연기전쟁, 조직항쟁, 손가락 걸기.
구를 만큼 굴렀나 봐, 나도. 정신 차려보니 알면 안 되는 거, 알 수도 없는 거. 그런 게 실을 타고 눈과 귀에 흘러 들어오니까.
흥미롭군. 가문에서 내쳐진 개에게도 먹이를 주는 한가한 놈이 있다는 건 그렇지 않나, 발렌치나?
그만! 긁어대라. 쥐엔 그 자식이 말한 계획인가 뭔가만 아니었어도 저 케이크를 짓뭉개고 붉은 시선, 당신까지 잡아 족쳤을 테니까. 슬슬 시간이 돼서 나 이제 집에 가야 하거든? 그런데 당신 고분고분 보내줄 생각이 없나 봐. 교본도 챙겨가야 하니 보험을 좀 걸어야겠어. 검 미리 손질해두길 잘했네. <laughs> 이 레이피어, 스치기만 해도 피부가 갈라지거든. 이 아이 목에 지워지지 않을 빨간 실이 그어지는 꼴 보고 싶지 않으면 네 놈이 들고 있는 무기 바닥에 내려놔. 그리고 발로 차서 멀리 보내. 잘했어. 그리고 이제 얘를 바닥에 내려놓을 테니까. 여유롭게 3초를 셀 거야. 기껏 마지막까지 와서 내가 얘를 바닥으로 떨어뜨리는 불상사라도 보고 싶은 건 아니겠지? 3. 너무 그렇게 노려보지는 마. 2. 나이스 캐치. 교본이 좀 찢어진 것 같지만 이 정도야 다시 기워내면 그만이지. 내가 수고해 갈게.
아휴, 시간 됐네. 바가지 머리.
바가지? 저를 보고 한 말입니까?
니놈, 강에서 여유 부리는 건 알겠는데 너무 나대지는 마라. 바쁘니까 딱 장부에 적어만 둔다. 다음에 힘 대 힘으로 해결 보자고.
아,
너도 챙겨야 할 사람이 꽤나 있어 보이는데 서로 할 거 하지 그래? 응? 잘 생각했군. 내 장난감들 잘 고쳐놓고 있어. 어차피 곧 배송해 줄 거잖냐. <laughs> 그리고 난 바가지 머리 좋아한다.
아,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빛을 따라갔었군요. 어느덧 폐장할 시간이 되었다니 아쉬워요. 몰입에는 왜 항상 끝이라는 것이 존재할까요?
마튼의 의지가 그만큼 강했던 덕이지. 희생이라는 것을 이해하기에 자네는 너무 무지했던 탓이고.
그렇군요. 예술가에겐 언제나 공부가 필요하죠. 마지막에 터지는 것도 폭발 속에 무수한 파편들이 나오는 것까지 즐겁게 잘 보았답니다. 부디 다시 만나게 되면 좋겠네요. 제 전시장에 오세요. 당신이 남길 감상이 기대되기 시작했으니까요.
그자도 너무하는구나. 자기 자식 아니라고 이런 꼴을 한 너를 두고 가버리다니. 이제 집에 가자, 소라.
서. 거기 서.
딸, 오는 길에 성적표를 봤단다. 그자들이 왜 너를 3등에 뒀는지는 알겠지만 너무 상심하지 마렴. 사람을 죽이는 건 요시히데. 네가 1등과 2등보다 뛰어나니까.
집어. 치워. 류엔 씨, 저분들에게 류엔 씨의 제 눈에 거북나선 번호 알려주실 수 있나요? 친절한 분들이에요. 건물에 깔린 저를 구해줬거든요.
그렇구나. 알겠어. 모든 나선의 비밀번호는 뻔하잖아. 네 생일이었단다, 딸. 그날도 네가 뭘 좋아할지 몰라서 지령대로 케이크를 사놓았는데 결국 한 입도 못 먹은 게 계속 기억에 남아서.
상처에는 꼭 흉지지 않게 반창고 붙이고.
말해. 당신들, 내가 그 애를 어디에 숨겨놨는지 알고 있었어?
간단한 질문이야. 집으로 직접 돌아와서 확인해보면 되지 않겠니?
가지 마. 이대로 가지 마.
딸? 방금 그 말 효과 좋았어. 여기 심장이 잠깐 찌릿했거든.